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새로운 삼십 센티미터 대형 고압 오버 헤드 레인 샤워헤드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크기도 크고 물도 절약할 수 있는 기능까지 있다니 완전 혁명 아님? 삼백육십 도 회전까지 가능해서 원하는 각도로 물줄기가 나와 완벽한 샤워 타임을 즐길 수 있음. 재질도 에이비에스 플라스틱이라 튼튼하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욕실 인테리어에 한몫할 듯. 물 흐름이 부드러워서 스트레스 풀리니깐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다기능 타일 및 그라우트 청소 브러쉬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색상도 깔끔한 녹색과 흰색으로 미니멀리스트의 마음을 사로잡음. 강모가 적당히 부드럽고 단단해서 욕조나 싱크대 모서리도 걱정 없이 청소할 수 있음. 특히 미끄럼 방지 핸들 덕에 그립감이 좋아서 청소가 훨씬 쉬워졌어. 다양한 가사 청소에 이만한 도구가 없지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원격 제어 자석 보관 냉장고 보관함. 벽걸이형을 가져와 봤음. 자석이 강력해서 어디든 착 붙어버리네. 리모컨이나 열쇠 같은 작은 물건들을 걸어놓기 딱 좋고 벽에도 냉장고에도 어디든지 붙여두면 찾기 쉬워서 진짜 편리함. 디자인도 심플하고 공간 절약까지 되니 꿀템 인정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